농담을 해줄게. 이게 조금 애매한데 넷째 이모 데이트에 몰래 따라가서 팥빙수를 얻어먹은 거야.
어떻게 된 건데?
근데 이 상황이 뭐냐면 이모 하루는 원래 안 하던 화장을 엄청 하고 막 그 꽃단장을 했잖아. 아, 자, 이거는 안 하던 건데 무조건 이건 남자를 만나러 가는 거야.
야, 일곱 살에 그 촉이 있다니까.
야, 일곱 살. 촉이 있지. 눈치를 챘지. 그리고 남자를 만나러 가면 당연히 맛있는 걸 먹겠지. 그때 드라마도 많이 봤으니까 몰래 이모 몰래 쫓아가면 맛있는 걸 얻어먹을 수 있겠다. 근데 당당하지 못했던 거지. 쫓아가갖고 사달라 그러면 처음부터 안 데리고 갈 거고. 그러다 보니까 이모를 미행을 하기 시작했지. 아, 이모를 이렇게 감시한 결과 그 언양읍에 있던 맛사람이라는 분식점에 들어가신 거야. 기억한다. 어, 근데 거기서 팥빙수를 먹고 있는 거야. 근데 이제 이모한테 들어가면 혼나니까 계속 거기를 왔다 갔다.
유리창 앞에.
어. 그 이렇게 해도 거의 서른 번은 왔다 갔다 했는데 안 쳐다보더라고. 그래서 막, 어, 이렇게 막 옆에서 막, 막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지. 근데 이제 그때 들어오라고 한 거야. 이모부가 들어오라고 한 거지. 그러면서 같이 들어가서 팥빙수 한 그릇 시켜주더라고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도 또 이제 뭔가 예감이 적중을 했지. 이모가 화났다는 거를. 그래서 그거를 숨도 안 쉬고 팥빙수가 막판에 깨질 좀 속도로 먹고 나는 바로 집으로 사라졌지.
써니 공 들고 와.
그 다음에 며칠 동안 이제 대화를 안 해. 너무 화가 나.
그때 이모가 누가 그러면
그때 만났던 그 남자친구가 지금 이모.
이게
근데 이모가 지금은 되게 잘생겨졌어.
멋있다.
그래서
네가 이모 친구야 사실은. 그 자체가 더 에피소드가 돼가지고 오히려 이야기 풀이가 더 좋았을 거야 아마.
음.
자, 우리 박군 소원 봐야지 우리. 아까 제기 그거.
오백 개나 쳤는데. 맞아. 근데 나는 내가 노래하는데 한 잔해를 내가 부를 때 너희들이 다 같이 춤을 춰줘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.
아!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갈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한 잔에.
써니 일로 나와. 얼른 나와.
자, 병치기 병치기 돌려 마셔 마지막 원샷. 와우.
다들 조용히 합니다. 셋, 둘, 셋, 넷. 아현고 평화의 기술이야.
공 갖고 와.
오른 두 팀 빨리 들어옵니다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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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